2024년 10월 20일 이번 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15장 18절에서 23절 그리고 사도행전 20장 24절의 본문을 가지고 부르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셨던 사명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그 일을 다 마무리하기 위해서라면 본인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이죠. 그런데 본인의 그 생명조차도 소중한 것으로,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라는 것은 이 나의 생명보다도, 이 육신의 생명보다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 더 소중한 일이다라는 것을 발견한 것이죠. 그만큼 복음의 가치를 바울은 발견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렇게 바울이 발견했던 그 복음의 가치를 발견한다면 우리도 바울처럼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도행전 20장 24절의 이러한 고백을 쉽사리 할 수 없는 이유는 우리가 바울이 발견한 것만큼의 복음을 발견하지 못해서 그런 것이죠. 바꿔 말하면 우리가 복음을 피상적으로는 알지만 복음의 그 넓이와 높이와 깊이를 바울이 깨달은 것만큼 그렇게 넓게 높게 깊게 풍성하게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생명조차도 걸 수 있다라는 고백이 쉽사리 나오지 않는 것이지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일평생 늘 고백하며 기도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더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그 이유와 그죠? 복음의 그 가치, 그 복음의 능력을 참으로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복음의 가치를 발견하려면 내가 얼마나 뼈저리게 뼛속까지 죄에 중독된 그러한 죄성을 가진 그러한 무능하고 정말 소망 없는 완전한 죄인임을, 나는 어쩔 수 없는 존재로구나. 내 힘으로는 어떠한 노력과 방법과 몸부림을 쳐도 절대로 죄로부터 자유할 수 없구나. 나는 죄인이구나. 라가 철저하게 깨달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깨달아질 때 이러한 나를 살리기 위하여 내 죄값으로 대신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참으로 깨달아지고 참으로 믿어지고, 또 이것이 믿어질 때 이것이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이 깨달아질 때 그 은혜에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고, 거기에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이제는 내 인생을 나를 다시 살려주신 그 복음의 은혜에 감격하고 반응하여 내 인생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드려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헌신의 고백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것이지요. 자, 오늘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 부분이 아니고요. 이 부분은 이제 당연히 우리가 그렇게 고백해야 되는 것인데, 오늘 바울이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본인의 부르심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또 동시에 로마서 15장 18절에서 23절을 보면은 그 부르심이, 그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특별히 어디에 집중되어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로마서 15장 18절로 넘어가 보면요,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바울이 아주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많은 역사들이 있지만 그러한 것들을 다 드러내지 아니하고 오직 딱 한 가지만 나누기를 원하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복음에 대해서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사도 바울을 통하여 역사하셨다라는 그 사실, 그것만을 겸손하게 나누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복음을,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맡기셨는데 더 구체적으로는 유대인들보다는 이방인들에게 이 일을 맡기셨다라는 것을 오늘 로마서 15장 18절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부르심은 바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5장 20절 그리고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다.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미 부르고 있는 곳은 예배 공동체가 형성된 곳입니다. 맞죠? 이미 예배 공동체가 세워져 있고 교회 공동체가 세워져 있는 그곳에서는 앞으로 계속 이루어져야 될 게 뭐냐면 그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면서 지역에 있는 영혼들을 이 교회 공동체 중심으로 <coughs> 한 명 한 명 전도하면서 그 지역을 복음화하는 것이 필요하겠지요. 쉽게 표현을 하자면은 목회의 사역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여기서 오늘 뭐라고 고백하느냐? 본인은 목회자의 소명으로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고 선교사의 소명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즉 교회 공동체, 예배 공동체가 이미 세워져 있어서 그 지역의 영적인 지도자가 그 지역의 목양을 담당하고 있는 현장에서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즉 본인은 이미 이 교회가 세워진, 어떻게 보면 그래서 남의 터라고 말을 한 거죠. 거기에 또다시 또 하나의 교회를 세워서 서로 경쟁 구도로 그렇게 사역을 하는 것을 본인은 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목회적 콜링은 본인에게 없다라는 것이죠. 본인은 목회자가 아니라 선교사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21절에 그래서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라는 이 말씀을 붙들고, 이 기록된 말씀, 구약의 말씀을 붙들고 자기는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직 불리어지지 않는 곳, 즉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미전도 종족을 향해서, 그죠? 본인은 나아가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역을 이동하겠다라는 것이죠. 사역지를 이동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바울의 부르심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자의 부르심이 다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나누고자 하는 포인트가 바로 이 부분인 것이죠. 23절도 한번 가보세요. 로마서 15장 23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자, 여기 중요한 말은 이겁니다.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자, 과연 어떤 그 특정 지역에 일할 곳이 더 이상 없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는 않겠죠. 여러분이 교회 공동체가 세워지면은 일할 게 없습니까? 일할 게 자꾸 눈에 보입니까? 예, 일할 게 자꾸 보이지요. 그러면 바울이 여기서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다라고 고백한 건 뭐죠? 일할 곳이 없는 게 아니라 본인의 부르심 또는 소명이 이 지역에서 지역 목회자로서 목회 활동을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지역에 뿌리 내려서 목회 활동을 하는 것은 또 다른 사역자 내지는 목회자에게 이양하고 맡기고 본인은 복음이 아직까지 전해지지 아니한 그러한 영혼들, 그리고 그러한 영혼들이 살고 있는 지역으로 이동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그 다음 구절에 나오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서바나는 지금의 스페인입니다. 스페인을 복음 전하려고 가려고 계획하고 있는데 그 스페인에 가는 도중에 너희, 여기서 너희는 로마 교회죠. 이게 지금 로마서니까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하는 편지가 로마서잖아요. 그러니까 로마 교회에 방문하기를 바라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유럽 지도를 대략 머릿속에 그려보시면 스페인은 가장 왼쪽 아래쪽에 있죠. 그리고 이탈리아 로마는 중간 아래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바울이 이 글을 쓰고 있는 마게도냐 지역은 거기보다 조금 동쪽에 있죠. 그리스 그쪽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서쪽으로 이동하면서 스페인을 가기 전에 로마를 잠시 들렸다가 <coughs> 거기서 스페인으로 다시 가겠다라는 것이죠. 스페인을 왜 가려고 하죠? 지금 현재 있는 곳에서 목회 활동을 해도 되지만 왜 그렇게 안 한다고요? 바울의 소명이 다른 겁니다. 분명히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은 우리 모두에게 주신 사명이 맞는데 이 모두에게 주신 사명 중에서 특별히 바울은 복음이 아직까지 전해지지 않은 그곳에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는, 즉 선교사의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목회자의 사명이 아니라 한 지역 교회를 담당하여 맡아서 그 지역에서 교회 공동체를 든든하게 세워가는, 예배 공동체를 든든하게 세워가는 그러한 목회자의 콜링이 아니라 복음이 아직 증거되지 아니한 미전도 종족을 향하여 나아가는, 이 시대의 이 본문에 의하면 스페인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러한 미전도 종족 스페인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러한 선교사의 콜링을 바울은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조금 정리해 보겠습니다. 목회자는 그러면 성령 인도를 못 받는 겁니까? 아니죠. 선교사는 그러면 성령 인도를 못 받는 겁니까? 아니죠. 목회자와 선교사는 뭐가 다른 거죠? 각자의 부르심이 다른 겁니다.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콜링이 다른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 비난하거나 비판하거나 정죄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각자의 사역의 영역을 인정해 주면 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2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그 동일한 사람이, 동일한 분이 성령 하나님이죠. 또한 내게 역사하사, 사도 바울에게 역사하사 뭐라고 해요? 나를, 즉 사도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자, 성령 하나님께서 베드로는 누구로 세우셨어요? 할례자의 사도로, 즉 유대인 사역을 하라고 한 것이죠. 유대인을 향한 목회적 사역을 하라고 맡기신 겁니다. 베드로에게는. 그렇지만 동일한 그 성령 하나님께서 바울에게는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라 라고 부르심을 주신 것이죠. 동일한 성령님이시지만 부르심은 서로, 구체적인 부르심은 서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것은 모든 크리스천들에게 하나님께서 다 주신 사명일 수 있지만 각 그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구체적인 방향과 방법에 있어서는 각자의 부르심이 다를 수 있다라는 것을 서로 간에 인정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서로 간의 인정, 즉 recognition이죠. 그죠? acknowledgement 하는 겁니다. 그것을 성경 갈라디아서 2장 9절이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갈라디아서 2장 9절은 뭐라고 말하느냐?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그러니까 즉 교회에서 이 세 명을 거의 교회의 기둥처럼 여겼다라는 것이죠. 이 세 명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여기서 나는 사도 바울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나와 바나바에게, 즉 바울과 바나바에게 뭘 청했다? 친교의 악수를 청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친교의 악수를 청한 이유가 뭐냐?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즉 하나님께서 바울과 바나바는 이방인 선교하라고 보내셨고 그렇게 부르셨고, 교회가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은 할례자에게로 가게끔, 즉 유대인을 상대로 목회적 활동을 하라고 그렇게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서로의 부르심이 다른 것을 이 본문에서 서로 인정하는 것이죠. 중간에 뭐라고 나오죠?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그러니까 서로의 사역 영역을 인정하고 믿음의 사역자로서 서로 사역 동료로서 인정을 한 것이죠. 그죠? 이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선교를 제대로 하려면 나와 다른 선교 전략을 가진 그러한 선교 단체라든지 그러한 교회라든지 그러한 개인이나 그런 어떤 소규모 공동체라든지 어떤 단기 선교팀의 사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나와 다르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르지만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것이다라는 것을 믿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사역자들끼리 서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서로 저것이 틀렸다 맞았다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세계 복음화를 하기 위해서 전 세계를 움직이고 계시는 그 거대한 경륜의 시선으로 하나님은 지금 저 단체를 통해서 또는 저 사역자를 통해서 또는 저 교회를 통해서 어떠한 일을 행하고 계시는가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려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동시에 내가 하는 그 사역에 대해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확신과 자부심을 가지고 그 사역을 계속해서 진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타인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는 것이죠. 왜요? 성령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러한 콜링을 주셨다면 그 콜링대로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우리의 인생은 광야길이지 않습니까? 그 광야길에 누가 함께 하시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면 안 되고 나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 하나님의 인도만을 받으시면 됩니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그 부르심, 그 각자의 부르심에 맞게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사역자분들에게 이 말씀이 그대로 응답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로마서 15장 18절에서 23절과 사도행전 20장 24절의 본문을 가지고 부르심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각자를 하나님께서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맡기셨는데 특별히 각자를 서로 간에 다르게 부르심을 믿습니다. 베드로에게는 할례자의 사도로 부르셨고 또한 사도 바울에게는 이방인의 사도로 그 사도 바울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각자의 부르심이 다르기에 각자의 사역의 내용과 열매도 다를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나와 다르다고 해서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동일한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전 세계 믿음의 공동체와는 합력할 수 있게 하시고 동역할 수 있게 하시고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품고 서로를 더욱더 존귀한 존재로 그리스도 안에서 아끼고 사랑하며 섬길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선교 현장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사역의 현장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각자 각자에게 주신 그 부르심을 잘 분별하여서 그 부르심대로 믿음의 길을 주님과 동행하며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